잘해, 잘해. 겐지 너무 잘하는데? 저 일본 서버에서 하니까 아예 말을 안 해요.
네.
다 채팅도 안 하고, 어디 사람이냐 물어봐도 대답도 안 하고, 그래서 너무 답답해서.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오래 머물 순 없겠어.
그럼 타코야키 씨는 일본 사람이에요?
한국은,
유지 임무를 테니.
예, 예. 일본 살다가, 아니, 살다가 그냥, 일본에서 태어나고, 한국에 유학 갔는데, 유학하다가,
그럼
한국인 와이프 만나서, 혼자 좀 일이 있어서 오사카 왔어요. 음흠.
일 때문에 지금 오사카라고요?
예, 고향, 제 고향이 오사카.
일, 일본에서 지금 한국 서버 하는 거예요?
아들이랑 와이프는 대구에 놔두고. 예, 예, VPN을 돌려서. 일본 서버 못 하겠어요. 너무 말이 없어서. 지도라도 말은 해야지. 채팅이라도. 오케이. 그래서 다 들어왔다.
넌 무사할 거야.
아까비? 하이.
잠이 오지?
괜찮아요. 1벤 넣을게.
에, 에, 견뎌. 이렇게.
뒤는 나한테
나이스. 그래서 뒤에 있어요. 조심해. 아까비.
그래, 내 머리에 있다.
기대도 안 해.
야타님.
기대도 안 하네. 어, 잘하는데. 왜 그래? 나이스. 지금 겁나 잘하는데?
가방 없다. 라인 돌진 없는 거.
고통에서 배우고 조용히 있어.
2층에 걔 있는데? 하나랑, 하나 잡았거나? 그래서. 야타도 있다.
알아.
내 에임으로는 못 참는다. 지금아, 부탁해.
<laughs> 아, 어디까지 가? 그만 가. <laughs>
필요했다.
오케이. 나이스. 믿었다.
야타님 쪽 탱커 둘 간다. 어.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대단해, 그거. 나이스. 잘한다. 아! 그거 너무 그렇지. 저거 뭐야? 괜찮아요, 저. 오케이.
와, 나이스.
나이스.
뒤질 뻔.
<laughs> 뭐야?
나이스. 요 마이크가 자꾸, 아, 잡았어요.
아나도, 아, 자나 잡았구나.
마이크가 자꾸 꽂아가지고 힘 들어가면.
넌 내가 지킨다.
마우스에 그게 있거든요. 저 마이크 on, off.
아.
그 힘이 들어가면 마이크가 꺼져요.
보고 서열 정리?
당연하죠.
나이스.
그냥 쓰고. 저런 거, 토미오카 잡아야지. 나이스, 뱅크대기. 나이스.
남은 시간 60초.
왜 저러는 거야, 도대체, 진짜. 아유.
이게 도움이 될
나이스.
궁극기가 완전히 충전됐다.
예, 쉽게 이긴다. 나이스. 너무 잘하는데?
너의 뒤엔 내가 있다.
뭐야, 이 시메트라, 씨.
그럴 뭐야? 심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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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해, 확인. 가볼게요, 저. 저기 정원에 가겠습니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laughs> 미안해. 속아버렸어. 한 명 잡을게요, 여기서.
네.
보세요. 와, 들켰다.
남은 시간
어떻게 알았지?
적들한테 시간이 없다. 지금 여기서 막으면 돼.
예.
나이스. 잘한다, 우리 팀.
예. 나이스. 노잼이래. 그래. 잘 가요. 좋아, 좋아.
그러면 와이프분은 한국분이세요?
네네, 한국인. 그리고 일본어 못돼서 와이프가. 그래서, 네, 한국어만 써요.
아. 오.
아들은 일본어 알아듣는데 말을 못해서 일본어. 제가 지금 가까이 없어서.
네.
제가 여기 오기 전에는 살짝 조금만 했었는데, 일본어.
와이프분도.
아니, 와이프는 아예 못하는 거 아닌데, 그런 거 있잖아요. 그냥, すごいですね라든가, 何食べます그런, 아니, 그런 거는 되는데,
아, 아리가또, 오하이오, 아이시테루.
예, 예. <laughs> 예, 아저씨는 잘 안 하지만, 경상도 여자라서.
그래서,
경상도 사람이라서 아이시테루라고 잘 안 한다고요?
아니, 경상도 잘 안 하잖아요?
아, 뭐 그런 설이 있죠. 약간 경상도 사람은 좀 무뚝뚝하다는.
와이프가 좀, 조금 그래요.
표현 안 해줘요?
제가 하는 편이에요. 저는 원래 잘 안 해, 일본은 표현 잘 안 하니까. 제가 그리고 거기다가 저 오사카 사람이라서 진짜 안 하는데, 근데 그 드라마 같은 거 보면 한국인들 되게 표현 많이 하잖아요.
음, 그쵸.
사랑해. 그거를 제가 영상 번역을 해요. 이 번역가인데, 제가 드라마라든가 그런 거 잘 안 봤지만, 영상 번역하면서 그런 거 많이 봐가지고 재미로 했어요, 와이프한테.
네. 네.
아이고, 우리 이쁜이라든가, 우쭈쭈쭈 하니까 그게 몸에 배어가지고 지금 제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아, 근데 이렇게 표현하면서도 좋잖아요.
근데 일본어는 못하겠어요. 표현하는 게 저는 좋아요.
그쵸.
예, 예. 근데 와이프는 안 해요.
부끄러우신가 보다.
그런가?
네, 그 물꼬를 한번 틀면 또 하게 되는데.
안 할 것 같아요, 와이프는. 옛날부터 안 했으니까.
그럼 일본에서는, 일본 오사카가 약간 우리나라 경상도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애교가 없는 편 아닌데, 예, 예,
표현 좀 잘 안 하는?
예, 예, 부산, 부산, 예, 부산이에요.
어, 부산.
딱 부산.
그, 실례가 안 되면 몇 살이에요?
리장 타워에 도착합니다.
지금 35? 여섯? 모르겠어요, 한국 나이.
아,
87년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1월.
88, 아, 87. 그러면은 36.
응. 16, 한국 나이. 아들 나이도 마음에 안 드는데, 아들이 5살이라고 해요, 한국에서. 근데 일본에서 3살인데, 이것도 마음에 안 들어요.
네. 아, 일본은 만 나이로 하는구나.
예, 예, 맞나요.
그러면 와이프분이랑 두 분이서 같이 오사카에서 살고 계신 거예요?
예, 와이프 대구에 있어요.
대구?
대구랑, 와이프랑 아들은 대구에 놔두고 왔어. 와이프가 일하니까,
아,
할때 못 온다고 해가지고, 제가 여기 온 지 1년 조금 넘었고, 저번에 왔어요.
5, 4, 3, 2, 1.
이번 달에. 놀러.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응.
신보 가볼까요?
응.
여기 자요. 오케이, 샷.
있어요? 주반 줬어요? 얘 급인데?
나이스? 그건 아무것도 안 했다. 아, 이런 판이 있는데 진짜 공개지 보면 아무것도 안 하는 게 티가 나요. 라디안.
그랬어요. 아까 보니까 싸우더만 오른쪽에.
에이. <laughs> 에이브 안 좋아서 도망갔지만. 주방 있어요? 뭐 해도 돼요? 윈스님? 할게요.
호그 재웠어 왼쪽에.
아이고, 호그. 아.
그래, 역행 빠졌음.
에.
그래, 역행 빠졌.
나 힐 되나? 아나 힐 돼? 어우 야 뭐야 겐지.
물리게 줄게.
아이고 나 죽음.
너무 미안해, 윈스.
윈스님 살아와봐. 나 뽕 채워서 뽕겐지 가자.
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역시 달라. 다이아는. 야, 저렇게 윈스 못하겠다. 어! 좋아.
잠깐만 아프면 돼.
와, 무서워.
한 대만 맞아봐요. 아 됐다. 뽕겐지 on.
그래, 에, 그래.
뽕 on 뽕 on. Go go go. 아 우리도 푸시 우리도 푸시.
그만, 그만.
아, 됐다. 씨.
괜찮아. 그만 줬어요? 겐지. 잡아줘. 오케이.
고마워.
겐티야, 겐티야. 아, 괜찮아.
호그 1벤.
헤이벤.
아.
예.
계속 치료해 줄 테니. 좀 아플 거야.
나이스. 호그 너무 멋있는데. 역시 다이아. 달라. 저 흰방 온다. 응.
치료제 투여했다.
나이스.
그
나이스, 사코제. 나이스.
힐 한 번만.
치료가 필요해.
가볼게요, 그럼.
치료가 필요해.
그래, 빠지고 싶거든요?
호그 1벤이거든? 겐지니? 아, 나 죽어. Thank you.
아이고. 디바가 무서워서 못 쓰겠다. 우리 호그가 에이스라서 호그 죽으면 안 돼요.
되나? 일로 와봐.
응. 돼요. 그냥 대탄 쓸게요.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할만한데.
호그 역시 에이스. 나이스.
역시, my name. 뒤 조심해요.
어우, 깜짝이야.
호그 있다.
거점 정리부터.
잠깐, 누구한테 쓰면 돼요? 나이스.
1라운드 승리.
예.
넌 강해졌다. 돌격해!
와, 죽여.
점수 1대 0.
너무 잘하는데, 호그. 아, 겐지도 맥클도 잘하고, 힐라도 잘하고.
좀 수습한 거죠. 너무 호구만 칭찬해서.
<laughs> 욕할까봐. 제가 마이크 쓰는 이유는, 마이크 쓰면 욕하는 사람 잘 없더라고요.
아, 우리나라 사람들 외국인한테 또 친절하거든.
아, <laughs> 아닌 사람도 엄청 많아요. 이 이름 보고 쪽팔리 하는 사람도 있고.
4, 3,
<laughs>
님 일본인이에요?
대부분 근데 재미네.
1.
네, 예, 예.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허. 갈게요.
아니? 어, 호구 돈다.
이렇게.
왼쪽.
호그 돈대요.
너의 뒤에 내가
브리기테 개피.
어, 미안. 어, 왜 에임이 안 맞아?
아이고, 잠깐, 미안해. 미안해, 떨어졌다.
이게 도움이 될 거다.
내가 라인 할까? 내가 라인 하는 게 편한 것 같아.
활성화되었.
라인이 잘하는데, 자리야 하실래요?
알가리아 맥크리네. 아이고.
나이스.
얘 실망했어, 실망했어.
뭐야, 저거. 나이스.
아, 뭐야? 왜 이렇게 잘 써, 쟤?
아, 야, 왜 맥크리 어딨어?
왼쪽, 왼쪽, 왼쪽 1.5.
아, 미안해. 저버렸어. 미안해. 무서워서 저버렸어.
맥크리 혼자인데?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오케이, 이쪽, 이쪽, 이쪽. 오케이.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뒤에, 뒤에. 쳐봐. 나이스.
나이스. <laughs> 나이스.
얘 던졌는데?
아, 너무 잘하는데, 라인. 메인탱 잘하면, 서탱 진짜 문제가 있어도. 어, 이거 죽을 뻔했네? 나이스. 빼, 빼, 빼.
근데 겐지 궁 깼는데?
1배, 1배.
겐지 궁 깨. 야, 융화 쓸게. 뒤로 빠져.
아이고. 방벽 때문에 순간 힐 안 들어갔다.
뒤로 빠져.
응.
겐지 공고면 뒤로 쭉 빠져.
예. 오케이, 오케이. 저 이제 그원이에요. 아,
힘내, 모이라. 내가 커버해줄게. <laughs> 나이스.
야, 겐지 컷.
아, 잡았다.
야, 근데 지금 그거야.
거점 터치, 거점 터치.
야, 카드 공이야.
쓸까, 쓸게.
케어해줄게, 걱정 마. 딱고야끼.
두 명. 나이스.
시그마 heal ban, heal. 오케이.
나이스. 믿었다고. 나이스.
뭐야, 쟤.
나이스. 준준. 진짜. 왜? 제 아들 이름도 준인데 어떻게 저거 보면 슬프네.
돌아버리겠네. 트레 반. 저 역행 없어, 트레.
지금 어떻게?
어, 라인은 나 알갈. 좀만 참아봐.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예.
아우, 왜 이렇게 팀운이 좋아.
나이스. 진짜 좋아. 잘했어요. 잘 가요.